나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개발해서 제 가게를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요리하고 싶어서요.
저희 미래를 위해 많은 성장 과정을 배우려고 왔습니다.
저는 최현석 셰프가 소금을 되게 멋있게 뿌리는 거 봤는데 저도 그런 독특한 시그니처가 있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요.
주변 사람들에게 행복하게 요리해주고 돈 많이 버는 셰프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바리스타, 복어, 제과제빵, 그리고 떡하고 케이크 디자인까지 취득하고 싶어요. 제 꿈은 총 10개를 다 취득해가지고 졸업하는 학생 중에 가장 많이 자격증을 딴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이에요.
요리를 배우기 위해서.
요리하고 싶은데 바리스타 하고 싶어요.
먹는 걸 좋아해서 요리를 해서 먹었을 때 좋고 그 요리를 다른 사람한테 대접했을 때 그 사람들이 맛있다고 고맙다고 하는 게 뿌듯하고 좋아서입니다.
요리가 좋아서 오게 됐습니다.
저 요리가 배우고 싶었어요. 여러 가지 요리, 세계 요리.
어렸을 때부터 칼을 다루는 게 흥미로워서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외식조리과에 온 이유는 여러 가지 요리를 재밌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왔습니다.
선서. 하나, 나의 생애를 조리 서비스를 통해 인류 공영에 바칠 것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하나, 나의 스승에 대하여 항상 존경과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하나, 나의 양심과 정성으로 조리 방법을 익히고 탐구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서울동산고등학교 학생임을 명예와 자긍심을 갖고 학칙을 준수할 것입니다. 바로!
살짝 부담스러워요. 그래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올백 맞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교과서 위주로 공부한 다음에 EBS 인강을 통해 보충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요리와 함께 분재에 관한 요리를 담당하는 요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시험 전날에 벼락치기 한 것 같아요. 아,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들었어요. 열심히 했어요. 기분이 매우 좋네요. 저는 이제 인서울대학교 진학하고 교사로 다시 여기 돌아와서 일하고 싶습니다.
인서울대학교에 진학을 하고 식품공학을 전공해서 식품연구원이 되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거 사는 샀습니다.
나이 있고 실력 있는 요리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엄청난 멋있는 옷을 입고 요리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요리를 이어나가시는 부분이 정말 멋있었고 정말 반갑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많은 경험을 더 많이 쌓아서 더 멋진 요리하는 학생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박준호 셰프님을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진짜 연예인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 설렜어요. <laughs>
저는 마스터 코리아 셰프에서 봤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박준호 셰프님을 뵈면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저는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전공 선생님들 이외에 실제 유명한 셰프님들을 만나서 굉장히 설렜어요.
아, 원래 직업이 칼럼니스트셔서 그런지 말을 진짜 유창하게 너무 잘하셨고요. 아, 저도 한 가지 일만 잘하는 게 아니라 두 가지 정도 하고 싶어요.
저는 자격증이 꼭 필요하냐는 질문에 필요 없다고 하셔서 굉장히 설렜는데 취업 우선 순위에 자격증이 꼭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슬펐어요. 다양한 나라에서 활동한 이력도 너무 멋있었고 눈앞에 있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넓게 보는 더 크게 보고 싶다고 생각해요.
딱딱딱딱.
있잖아. 이 5개 종류가 시험에 꼭 나와.
진짜로 나와요.
진짜로 나와. 진짜로 나와.
변태 아니야 저거?
조리과 정윤서 바로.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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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이 뭐죠?
앞으로의 목표는?
야, 잠깐만, 잠깐만요.
쟤는 동영상이라 할 거 알까?
더 멋진 요리하는 학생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둘, 셋!
질문이 어렵다뇨.
질문 생각할 시간은 필요한 거 아니에요?
니네 혼나는 거야 혹시?
얘가
내리라고. 아, 뭘 내리라고야.
2학년이 된 소감은?
저 말이에요?
사람을 때리는 이유는? <laughs> 옷이 왜 이렇게 더럽냐 근데?
3년 써서.
접시를 들어봐.
아니, 저 웃는 거 진짜 못하는데.
거짓말하지 마. 안 속아.
아, 미칠 것 같아. 아.